자, 여러분, 이번 시간에는 엘드릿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엘드릿지는 연습전에서 공운치를 모아서 구매를 하실 수 있고요. 총 이만 점을 모으시면은 얻으실 수 있습니다. 이만 점 모으는데 제가 직접 해보니까 한 일주일 정도 걸리더라고요. 자, 그럼 한번 알아봅시다. 자, 우선은 스킬이 레인보우 계획, 이 패시브를 가지고 있는데요. 피격 시 십오 퍼센트 확률로 발동인데 이제 레벨 일 기준으로 오 초 동안 선봉 함대가 받는 모든 공격을 회피한다. 레벨 십 찍으면은 십 초입니다. 십 초 동안 무적이에요. 일반적으로 맞는 걸로는 데미지를 안 입고요. 막 화재 같은 거 아닌 이상은 무적입니다. 정말로. 자, 그리고 전탄발사. 전탄발사에 대해서는 이 인형은 돌파를 하기가 대단히 힘들어요. 왜냐하면 공운치 이만으로 한번 교환할 수 있는데 이만 모으는데 워낙에 오래 걸리다 보니까 다른 걸로 <laughs> 돌파를 해야 되는데 그 뭐라 하죠 그거? 그래, 저 불인으로 돌파를 해야 하는데 불인이 그렇게 흔하지가 않죠. 금딱불인은 흔하지가 않기 때문에 완전히 돌파를 다 하시면은 레벨 이가 될 거예요. 그러면은 자신의 주포로 열 번 쏠 때마다 전탄 발사가 나갑니다. 자, 그리고 포는 이 친구가 대단히 회피와 재장전 속도가 빨라요. 개장형 애들 빼고 최고 수치에 달하고요. 이백이 넘습니다. 이백이 살짝 넘어요. 그래서 칠십육 밀리미터 단장포로 최대한 많이 쏴서 이 전탄 발사로 특수 탄막을 많이 갈깁니다. 탄막이 오지게 많이 나간다고 하네요. 그리고 이 친구, 이 무적기가 연습전에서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. 선쿨이 이십 초래요. 이십 초, 이십 초면은 일단 항공기 뜰 타이밍에 이 스킬의 선쿨이 끝나요. 그러면 항공기 떴을 때 이, 이 패시브가 켜지면은 항공기 데미지를 안 받습니다. 말 그대로 폭격 맞았는데 안 받습니다. 근데 선봉 함대만 피할 수 있기 때문에 후열에 있는 함대는 맞지만 대공 수치가 요즘 기본 함들이 높기 때문에 비행기 다 잡아서 떨구면 됩니다. 자, 이상으로 엘드릿지 알아봤고요. 돌파가 힘듭니다. 돌파가 힘들어요. 금딱 불인이 많이 많이 필요합니다. 자, 그리고 스킨은 꼭 삽시다. 스킨의 배경까지 있어요.
指揮官、高いの。